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여기 환승 한번 해야 되는데 린츠역에서 삼십 분 기차인데 이십, 한 오, 육 분에 도착을 해가지고 급하게 뛰-, 뛰어왔습니다.
플랫폼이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도 몰라가지고.
다 뛰는 바다 쫓아가고 있네.
대박이다.
우리가 리드했어. 근데
개 뛰었어.
진짜 짜릿했습니다. 이게 여행이지.
딱 앉으니까 출발하네.
좋다.
쌀국수집 메뉴입니다. 처음으로 밥 먹으면서 맥주를 안 마시는 거 같네.
왜냐? 이따 마실 거니까.
오케이. 국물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러네.
새로운 경험. 여긴 약간 잘츠부르크의 명동 같은 곳입니다. 잘츠는 어떤 것 같아요?
일단은 프라하랑 굉장히 다르네요.
어떤 점에서 다르죠?
많이 달라요.
맞아요. 뭔지 <laughs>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고, 그래도 뭐 관광객들이 많은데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하네. 우리 스타벅스에서 얼마 하셨지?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한 시간 좀 반 정도?
어, 약간의 이제 긴급 충전을 <laughs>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뭐 아브라바바 수도원, <laughs> 아우구스티누 수도원, 양조장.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아우구스티노 양조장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수도원 겸 양조장을 가서 맛있는 맥주를 먹을 예정이고요. 소세지랑 곁들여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을 예정입니다.
아, I love it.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인상을 안 찌푸리고 싶지만 햇살이
햇빛이 너무 세. 진짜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도 너무 세.
미친 햇살이기 때문에 구름이 참, 그냥 참 여긴가?
미쳤습니다. 여긴가? 아이고, 아우구스티노 뒤에.
어, 맞네? 여긴가 봐. 가자.
어,
어, 도착을 해버렸어.
가깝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그냥 따라가면 되나?
어,
모를 때는 따라가면 됩니다.
어디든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어. 와, 좋아. 가보자고. 어디 한번.
보자고.
아구스틴 뭐, 뭐 여기, 여기에요? 유명하다네. 컵을 셀프로 씻어야 됩니다. 이게 하프리터 맞아?
영 점 오.
어, 적혀있구나. 가면은 Thank you. 이런 시스템입니다. 건물 안쪽에서 이제 안주를 주문해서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삼겹살 훈제 같은 것도 있고 매우 다양해요. 근데 양이 다 많아. 빵도 있고 통닭도 있고 젓 종류도 있고 아란치니도 있고 치즈 종류도 있고 저 앞에 소세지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린 다시 이제 모차르트 생가로 왔습니다.
생가로.
왜 왔죠?
왜냐? 잘츠부르크 카드는 공짜거든요.
그전 공짜인 줄 모르고 얼마였지? 십삼 유로? 십오 유로?
아니야, 꽤 비쌌어. 몰라, 좀 비쌌어.
아무튼 한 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거 아까워서 안 들어가려다가 찾아보니까 공짜였습니다.
어, 공짜더라고요.
다시 왔어요.
다시 왔습니다. 컨디션 최상.
최상.
최고.
이거는 모차르트의 헤어라고 합니다.
여기 벌써
아, 얘에서 태어났대? 어. 정말 부자였던 게 확실해.
확실해요. 집이 엄청 커요.
엄청 넓어.
이거는
이 건물 통으로 쓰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여기 우리 봤잖아. 여기 명동거리였잖아.
어.
명품거리에 옛날에도 비슷했을 거란 말이지.
센터에
근데 이 정도 대저택이다?
완전 대로였어.
그러면은 엄청 잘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럽네요.
방 한 칸짜리 딸인 줄 알았는데 그냥 저기까지 다 이어져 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천재는 그 재정적 지원이 뒷받침이 돼야
맞아. Money makes man.
money make 네, 기억하세요.
오케이. 돈 법시다.
그러니까 이상간처
어.
짤츠 성당 그 뒤쪽이야.
어.
산이 저 위에 하얀 게 눈은 아니겠지? 그냥 바위 같은 건가?
눈 같기도?
아, 오늘은 잘츠부르크 첫 번째 날 밤. 저희가 이제 아침에는 잘츠 뛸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첫날 저녁에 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고작 오 분 뛰어왔는데 죽을 것 같네요.
죽지 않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너무 좋습니다.
이거 다리가 끝나면 다시 뛰어야 되는데. <laughs>
한번 뒷걸음질 한번
뒤는 없다. 저쪽 가서 또 풍경이 이뻐서 좀 천천히 살살 뛰면은 어, 좋을 것 같아.
맞아. 뛰는 맛이 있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 길에 아시아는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아시안을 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아, 자, 이제 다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러닝 십오 분.
십오 분 경과.
어, 거리는 얼마 안 됐다. 이 점 오.
비는
오, 이뻐.
이 점 육 킬로미터.
아, 이쁘다.
아, 예쁘네요.
색깔이 이쁘다.
따라
네.
괜히 시비를 걸었나?
여기는 이제 공원처럼 약간 한강처럼 잘 돼 있습니다. 사람들 운동도 하고 애들 놀기도 하고 벤치 앉아서 노가리도 까고.
맞습니다.
근데 한강처럼 벌레가 없네. 한강 날파리 엄청 많은데 지금 딱 뛰기 좋은 날씨.
맞아.
오늘도 잘츠부르크 오운완
오운완.
오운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해서 숙취가 없는 걸 수도 있어.
오.
알코올이 쪽쪽 빠져서. 아님 말고.
아니야, 맞는 것 같아.
다 조명이나 형광등이 없네, 얘네가. 다 건물 안에도 다 정등, 전구 뭐, 네.
정부에.
그래가지고 색깔이 이쁘네. 어쨌든 오늘의 러닝 끝. 여기가 도라지 민박입니다. 바로 밑에 한식당을 같이 운영하신대요. 코리안 쿠치. 그리고 여기가 숙소입니다.
운터스베르크를 가는 케이블카를 탑승했습니다.
가야겠어 꼭?
가보자.
아니, 원래 본인
이제 정상인지 뭔지 모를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기는 눈인 것 같은데, 저 멀리는 산에 눈이 쌓여.
응? 눈이네?
이게 눈인지 그냥 이런 돌인지 모르겠네.
근데 보니까 돌 같기도 해.
맞지? 올라와서 보니까.
왔을 텐데
아.
아, 네, 안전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더 안전하게.
헬브룬 궁전으로 갑니다. 헬브룬 궁전은 어떤 곳이죠?
궁전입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왕이 살았겠죠?
아하,
동원백과,
동원 피디야?
동원 위키, 허니 위키.
햇살이 햇살이 뜨거워.
헬브룬 궁전은 말이죠.
네.
잘츠부르크의 대주교 마르쿠스 시티쿠스가 천육백십삼 년부터 십구 년 사이에 지은 여름 별궁이네요.
아, 별궁이다.
어, 별장 같은 별궁이다.
별장이다. 그래요. 여기가 약간 시원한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더워요.
더워요.
햇살이
그래도 땀은 안 나?
아직은.
어, 아직은 안 나. 여, 여기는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대요.
시부려 보세요.
대주교의 짓궂은 장난을 엿볼 수 있는 물의 정원이라는 게 있대요. 이제 수많은 분수로 꾸며져 있는데 대주교가 몰래 설치한 장치에서 물이 솟아올라서 물새를 맞게 한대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약간 분수 같은 걸 설치를 해놨나 보네요.
음, 한국어 버전 설명이 가능한, 뭐, 설명을 해주고 있어.
정말 물이 뜬금포로, 어어, 뭐야. 어디서 나왔어? 진짜 뜬금포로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위에서 떨어지다 발밑에서 올라오고.
어, 가질 못하겠네?
음, 짜릿하네. 헐, 대박. 우리 초대 손님. <laughs> 성, 성함을 아직 모르네.
게스트입니다.
<laughs> 성함,
어, 아, 모르네.
이 종, 종혁이에요.
아, 종영님. 반갑습니다. 저희는 여기 어디지?
여기 할슈타트 소금 광산 불렀습니다.
할슈타트 소금강산에 왔어요. 볼, 볼 게 없습니다. 올라오느라 힘들었는데, 어, 경치가 너무 예뻐요.
투어를 못해가지고.
진짜 한, 이러니까 이, 이 동네에서 막 예술가들이 많이 나오는 건가? 이런 자연을 보니까 정말 멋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이 정말 맑아요. 멋쟁이 부부입니다. 노부부.
네, 지금 아, 하고 있어요. 하려고 있어요.
거기가 짱 커요. 생각보다 크고 오리도 있네. 이제 버스를 타고 버스를 갈아타서 이제 볼프강으로 갈 거예요.
헬기밖에 없어서 저는 이제 헬기가 없어서 정육이라고
재밌겠다. 되어주세요.
아,
저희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가 지금 볼프강 수영하러 핫스팟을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배낭에는 과일과 술과 물과 <laughs> 어, 과자를 챙겨 들고 볼프강호에 이제 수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너무 기대됩니다.
아, 그니까 지금 한 몇 시쯤 됐죠? 한 세,
지금 한 네 시 오십 분 됐네요. 지금 저희가 지금
아, 아직 해질람 멀긴 했는데 오면서 보니까 호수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는 기가 막히죠.
수영 잘 하시나요?
<laughs> 빠지면 구해줄 수 있죠. <laughs> 이거 구명조끼가 없어서. 너무 평화로운 마을이네. 너무 좋다.
너무 이쁩니다.
이제 또 스파 가가지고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빠이빠이. 여기가 저희 자리입니다. <laughs> 과자와 과일과 물과 술. 아, 근데 너무 좋다. 여기는 돈 받고 해도 될 거야. 빨리 수영해. 에이, 선글라스 끼고 수영돼? <laughs> 저도 이제 핸드폰을 놔두고 다시 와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아, 태닝을 더 하고 싶긴 한데 또 며느리 와가지고 또 혼자 뺄 수 없죠. <laughs> <laughs> 귀여워.
어, 저거 좋은데?
어, 좋은데? 야, 우리 저렇게 한 번씩 하자.
나도 한번 찍을게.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때?
귀여웠어. <laughs>
오고.
여기 어디라고요?
여기
볼, 볼, 볼프강호.
볼프강호 너무 좋아요.
아, 대박.
이게 휴가지.
진짜 난 동유럽 여행하면 이거밖에 평생 기억할 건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진짜 이게 이번 여행의 제일 하이라이트면서 어
핵심. 어. 아, 너무 좋던데?
이거 전까지는 약간 다 밑밥이었지. 약간 빌드업, 이거를 위한 고생, 고난의 길.
어. 약간 노잼이었다가 이거를 위해 꿀잼을. 너무 잼.
사실 올 때까지만 해도 아 그게 뭐 재밌을까, 얼마나 재밌을까 사실 의심을 없지 않아 하긴 했어요.
응. 많이 했지. <laughs> 난 기대는 있었지만, 아, 너무 좋았어.
기대는 있어도 그래도 이 정도까지 재밌을 줄은 몰랐지.
음. 에이, 너무 재밌어. 아, 그냥 수영을 안 해도 그냥 있는 것 자체로 힐링이 돼.
맞아. 그냥 사람들 구경하고
사람들이, 어, 너무 애들도 잘 놀고,
호수라서 물이 하나도 안 짜고.
어, 근데 좀 수영하긴 힘들긴 힘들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술 마셔서 그런 거 아니야?
몸이 너무 안 떠.
아 맞아.
그냥 바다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뜨잖아.
무력이 소금기가 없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
어. 음. 조금 힘들어서 자주 쉬어야 되지만 재밌다.
애들 다 하는데.
음. 그래서 사람들은 되게 평온하게 잘 떠 있어.
그러니까 아, 이게
몸에 뭐 염분기가 있나? <laughs> 아무튼 이게 음, 요트들도 있고 사람들 패들보드도 많이 타고, 아이 경치를 한번 보여줘요.
다이빙도 너무 재밌고요. 음, 요트도 있고.
하... 여기 산맥에 둘러싸여가지고 진짜 이런 장관이 없습니다, 진짜.
이게 다 호수인 거 아니야 이게.
그니까 나는 오스트리아 오면은 사람들 무조건 오라고 추천할 것 같아.
아 무조건.
씨.
다른 데 다 볼 필요 없어.
어, 볼 필요 없어.
여기 무조건 가야 돼.
여기만 오면 돼.
어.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동영상이에요?
놀러 오세요. <laughs> 똑같은 생각했어. 바이바이.
그럼에도 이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곧 떠날 것 같은데 확실히 해가 지니까 기온이 금방 떨어지네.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최고의 추억일 것 같아요. 이제 볼프강호에서 수영을 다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한잔하고 과일도 먹고 잘 놀고 이제 돌아갈 겁니다. 버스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여기 view가, view가 여기는 좀 별로 안 좋. 오스트리아 여행을 오시면 볼프강호에서 수영을 안 하면은 그거는 즐긴 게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 탔네. V자 되네. 가려야 되겠다. 아무튼 여기 정말 좋습니다. 정말 강추 강추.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잘츠부르크의 마지막 날 밤 잘 도착했습니다.
동영상이야.